국회대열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다음은 의원님들을 대표하여 노성호 의원님께서 의원 윤리강령을 낭독하시겠습니다.
의원 윤리강령. 우리는 법령을 준수하고 양심에 따라 그 직무를 수행해야 할 선출직 공무원이다. 이에 높은 도덕성과 청렴성이 요구되는 국민의 대표자로서 준수해야 할 윤리강령을 다음과 같이 정한다. 하나, 주민의 대표자로서 인격과 식격, 식견을 함양하고 예절을 지킴으로써 의원의 품위를 유지하며 주민의 의사를 충실히 대변한다. 하나, 주민을 위한 봉사자로서 주민의 복리 증진을 위하여 공익 우선의 정신으로 성실하게 직무를 수행한다. 하나, 공직자로서 직무와 관련하여 부정한 이득을 도모하거나 부당한 영향력을 행사하지 아니하며 청렴하고 검소한 생활을 솔선수범한다. 하나, 구례군 의회의 구성원으로서 상호간의 기회 균등을 보장하고 충분한 토론으로 문제를 해결하며 적법 절차를 준수한다. 하나, 책임있는 정치인으로서 모든 공사행위에 관하여 주민에게 책임진다.
이상으로 개회식을 모두 마치고 의장님의 주재로 회의가 진행되겠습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지금부터 제이백육십일 회 구례군의회 임시회 제일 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안건 상정에 앞서 사무과장 보고가 있겠습니다. 사무과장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회 사무과장 김태곤입니다. 오늘 개회되는 제이백육십일 회 임시회는 지방자치법 제사십오조 일 항의 규정에 의하여 지난 칠월 이십이일 선상원 의원회 이인우 의원으로부터 소집 요구가 있어 개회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임시회에서는 일본 정부의 경제보복에 대한 규탄 결의안을 심의 채택할 예정입니다. 기타 세부적인 사항은 부의안건 자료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무과장 수고하셨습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회기 결정건을 상정합니다. 이번 임시회기는 지난 의원 간담회에서 협의한 대로 일본 정부의 경제보복에 대한 규탄 결의안 채택을 위하여 칠월 이십육일 일일간으로 하고자 하는데 다른 의견 있습니까? 다른 의견 없으므로 제이백육십일 회 임시회기는 칠월 이십육일 일일간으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이 항 회의록 서명의원 선임의 건을 상정합니다. 이번 회기 회의록 서명의원으로 이승옥 의원과 선성환 의원을 선임하고자 하는데 다른 의견 있습니까? 다른 의견 없으므로 이승옥 의원과 선성환 의원을 제이백육십일 회 임시회 회의록 서명의원으로 선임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두 분 의원 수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삼 항 일본 정부의 경제 보복에 대한 규탄 결의안을 상정합니다. 대표 발의하신 선상원 의원 나오셔서 제안 설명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선상원 의원입니다. 지난 칠월 사일 일본은 우리 대법원의 강제징용 배상 판결에 대한 보복으로 한국의 반도체 소재 수출을 금지하고 향후 안보상 우호국가인 화이트리스트에서도 제외하겠다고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는 자유무역 원칙에 위배되며 정치적인 이유로 세계 경제 질서가 무너지는 것을 막기 위해 노력해온 국제사회의 심각한 분열을 조장하는 행위입니다.
이에 구례군의회에서는 일본의 졸렬한 경제보복을 강력히 규탄하고 강제징용 손해배상 판결을 조속히 이행할 것을 촉구하는 결의안을 발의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결의안을 낭독하겠습니다. 일본 정부의 경제보복에 대한 규탄 결의안. 지난해 우리 대법원은 전범기업 미쓰비시가 강제징용 피해자와 유족에게 손해배상금을 지급해야 한다고 판결하였다. 일본은 이에 대한 보복으로 지난 칠월 사일 한국으로 수출하는 반도체 소재에 대한 규제를 강화하였고, 조만간 안보상 우호국가인 화이트리스트에서도 우리나라를 제외하겠다고 위협하고 있다. 일본은 천구백육십오 년 한일 청구권 협정으로 강제징용 배상 문제가 마무리되었다고 주장하지만 그 협정으로 피해자 개인의 청구권까지 없어졌다고 볼 수 없다. 이에 따른 사법부의 판단을 한국 정부에게 철회하라고 요구하는 것은 삼권 분립을 근간으로 하는 우리나라에 대한 명백한 내정 간섭이다. 일본의 반도체 소재 수출 금지 조치는 지이십 정상회의 당시 아베 총리가 말한 자유무역의 원칙과 소재 수출을 제한하지 않는다는 더블유티오의 대원칙에 정면으로 배치되는 행위이며, 정치적인 이유로 세계 경제 질서가 무너지는 것을 막기 위해 노력해온 국제사회의 심각한 분열을 조장하는 행위이다. 최근 일본은 국제사회의 비난을 피하기 위해 국가 안보가 이유였다고 말을 바꿨지만 아베 총리가 사태 초기에 이미 밝혔듯이 강제노동 배상 판결에 대한 보복임이 너무나 명백하기에 이러한 행태에 분노를 금할 수 없다. 이에 구례군의회는 일본의 졸렬한 경제보복을 강력히 규탄하며 다음과 같이 결의한다. 하나, 일본은 자유무역의 근간을 흔드는 경제보복을 즉각 중단하고 진심 어린 사과와 재발 방지에 대해 약속할 것을 촉구한다. 하나, 반인륜적 전범기업은 우리 사법부의 판결을 존중하고 강제징용 피해자에 대한 합당한 배상을 이행할 것을 촉구한다. 하나, 우리 국민들은 당분간 일본 여행을 자제하고 일본에서 수입되는 상품 구매를 자제할 것을 촉구한다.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육일 구례군의회 의원 일동. 이상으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손상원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본 안건은 의원 간담회 시 충분히 협의한 사항이므로 질의 토론을 생략하고 손상원 의원이 대표 발의한 결의안대로 채택하고자 하는데 다른 의견 있습니까?
없습니다.
다른 의견 없으므로 의사일정 제삼 항 일본 정부의 경제보복에 대한 규탄 결의안은 원안대로 채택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본 안건은 국회 등 관계기관에 송부하여 구례 군민의 뜻을 강력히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동료의원 여러분, 그리고 집행부 관계 공무원 여러분, 이번 임시회 운영에 적극 협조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제일 차 본회의 산회와 제이백육십일 회 구례군의 임시회의를 선포합니다.
좀만 더 창피하게 좀. 예.
의장님, 전부를
예, 예, 의장님만, 예, 예, 됐습니다. 자, 자, 여기 앞에 봐주시고, 자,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한 번 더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결의한다, 결의한다, 결의, 결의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그럴까?
자,
누가 선창을 해줘. 아, 그래도 안 돼.
자, 하나, 둘, 셋 하면은 규탄한다 해주십시오. 자, 하나, 둘, 셋. 예.